안녕하세요, 성민쌤입니다. 오늘은 예체능 학교인 서울예대 대졸자 전형에 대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서울예대는 예술대학교로 수많은 예체능 전공들이 있으며 실기가 필수인 학교입니다. 수능이나 편입은 준비기간도 오래 걸리고 영어나 수학 같은 과목을 공부할 필요 없이 학위만 있으면 지원이 가능해서 많은 분들이 대졸자 전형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졸자 전형의 지원 자격은 전문대학 졸업자, 4년제 대학 졸업자, 학점은행제 기관, 전문학사 학위, 학사학위 취득자, 4년제 대학 2년 이상 수료자, 이 중에 하나만 만족하면 지원할 수 있습니다. 또한 제출 서류도 필요한데요. 전문대학 졸업증명서, 4년제 대학 졸업증명서, 학점은행제 기관 전문학사 학위 증명서 또는 학사학위 증명서, 4년제 대학 2년 이상 수료 증명서가 필요합니다. 단 이때 유의할 점이 있는데요. 제출 서류는 꼭 원본으로 제출해야 하고 접수일 기준 1개월 이내로만 발급된 서류로 제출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전형은 신입학위이기 때문에 수시, 정시 두 번에 걸쳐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래서 지원 시기나 평가요소 모집 인원을 확인하셔야 하는데요. 서울예대는 예술대학이다 보니 대다수의 전형에 실기 전형이 있어서 실기가 매우 중요합니다. 특히 서울예대 대졸자 전형은 다른 학교와 다르게 실기 아니면 면접이 100% 반영됩니다. 서울예대 대졸자 전형은 일반 전형에 비해 경쟁률도 매우 낮은데요. 음악학부를 보시면 일반 전형은 132대 1인 반면에 대졸자 전형은 15대 1로 훨씬 합격에 유리합니다. 디자인학부는 일반 전형은 37.2대 1인 반면에 대졸자 전형은 1.2대 1로 훨씬 합격에 유리합니다. 이처럼 대졸자 전형은 일반 전형에 비해 경쟁률이 매우 낮아서 합격할 확률이 훨씬 높습니다. 만약 서울예대에 지원하고 싶지만 최종 학력이 고졸이시거나 대학 중퇴시거나 4년의 대학에서 2년 이상 수료하지 못한 분이라면 학점은행제로 빠르게 준비하실 수 있습니다. 전문학사 학위는 전공 45학점 이상, 교양 15학점 이상, 일반 최대 20학점으로 총 80학점을 이수하시면 학위 취득이 가능합니다. 많은 분들이 학점은행제로 학위 성적을 받는 것을 힘들어하시는데요. 저와 함께 진행하시는 분들께는 중간고사와 기말고사, 쪽지시험 관련 자료도 받을 수 있고 자격증이나 독학사 일정 관리도 해드리고 있어서 훨씬 수월하게 학점 취득이 가능합니다. 특히나 서울예대 대졸자 전형은 실기나 면접 100%로 반영이 되기 때문에 실기와 면접 준비만 몰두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만약 서울예대 대졸자 전형 관련 도움이 필요하시거나 궁금한 점 있으시면 우측 상단 혹은 고정 댓글 참고하셔서 연락 주시면 도움드리겠습니다. 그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